곳에 힐링 힐링 팩토리, 나를 위한 힐링용품이 한가득 힐링 힐링 팩토리.
여기는 저도 무서워서 잘 못 걸어요. 사실 여기 아라마루 투명 유리 바닥으로 돼 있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걸로 돼 있는데 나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아, 오늘 날씨가 좀 그러네. 이런 곳이 있답니다. 한번 걸어볼게요, 용기 내서. Oh my god. Oh shit. 어, 이거 카메라랑 걸으니까 그나마 낫네. 카메라 보면서 걸으니까. 원래 나 이거 그냥 맨, 맨바닥으로 못 걸었었는데. 쭉. 우와. 저쪽이, 저쪽이 서해바다 쪽. 요쪽으로 가면 한강, 서울 쪽 가는 거죠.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 보이죠? 저분들이 저 한강에서 뭐 바닷가까지, 바닷가에서 한강까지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아라뱃길에 운동하실 겸. 보이세요? 폭포, 아라폭포. 저기 지금 물 흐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멀리서 잘 안 보인다. 내려, 일로 내려가는 길 있는데 이렇게 가면 아라폭포 마-, 아래까지 가요. 귀찮아서 안 가려고요. 이렇게 캠핑하시는 캠핑카들도 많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오늘 제가 차박할 장소입니다. 인천 아라뱃길에 와 있고요. 지금 차박을 할 수 있는 제일 최적의 장소를 찾고 있어요. 타프 설치와 테이블을 다 끝내고 아라뱃길을 보면서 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아라뱃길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아요. 이게 엠비 시절에 아, 그 사대강 할 때 이제 쫙 수조원 들여서 뚫을 때 같이 뚫었던 한강과 바다를 연결시키는 인천을, 인천 서구 쪽을 가로지르는 강인데, 이거 뚫을 때 말 많았죠. 말 많았는데 결국은 뚫고 나서 인천 쪽에서 이런 강이 생겨서 레저 활동도 즐기고 많은 사람들이, 어, 휴, 휴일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것도 큰 득이 됐어요. 그런데 저는 조금 많이 아쉬운 게 뭐냐면, 군데군데 스팟들을 굉장히 많이 노력한 흔적들이 보여요. 뭐 이런 테마, 이런 티-, 테마, 이런 테마 해가지고 뭐 보이는데 관광객이 없어요. 관광객이. 그러니까는 사실 이 정도 넓이의 강이 흔한 건 아니거든요, 한국에서. 물론 인위적으로 뚫은 강이지만 인천에서 가장 큰 강이기도 하고, 좀 한강과, 한강과 바다의 연계성이 있는, 잘 활용만 하면 되게 멋진 강이 될 수 있는데, 이거를 그냥 조금 하다만 느낌? 방치하는 느낌이 좀 들어. 내가 시장이거나 뭐 했으면 여기에 진짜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 이 강들을 쫙 무슨 좀, 어, 인천, 한국 인천의 베니스 같은 느낌으로 좀 멋지게 도시 개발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좀 넉넉히 있는 거 아닌가. 이게 너무 아까운 자원 같아요. 관광 자원 같아. 여기에 뭐 좀 강 주변에 뭐 좀 정말 더 예쁜 특이한 조경을 한다든지, 아니면 디자인 규제 같은 거라서 정말 좀 괜찮은 디자인들의 커트라인을 정한 다음에 그런 주택들이나 그런 빌딩들만 쫙 들어설 수 있게 어떤 구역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또 어떤 구역은 고층 빌딩이 쭉 서 있고 어떤 구역은 자연으로만 다 있고, 뭔가 좀 특색 있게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다 뭔가 제한이 돼 있고 뭔가 너무 평범해. 그래서 항상 올 때마다 아쉬워. 그냥 뭐 물이 근처에 여기밖에 없어서 제가 물뽕 좋아하잖아요. 아, 요즘 물뽕 되게 이슈가 많은데 제가 말하는 물뽕 굉장히 건전한 물뽕입니다. 몸에 넣지 말고 눈으로 보세요. 물뽕을. 왜 눈으로 맞으면 되잖아. 제 친구, 어, 그 브라질이 여기 근처에 바로 앞에 살아요. 그래서 이따가 와가지고, 어, 삼겹살에 고기나 구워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그동안 뭐 밀린 작업을 친구를 기다리면서 좀 할게요.
현재 오 분 이십 초.
아, 지금 혹시 가편집 하셨다는 건가요?
아, 그렇죠. 이거 가편집이지.
<laughs> 몇 시간, 몇 시간 하셨나요?
아니,
작업을? 총 프리미어 짜, 예.
어, 본격적으로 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이 컷을 붙인 지는 오늘 오전부터 했고, 어제는 그냥 좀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researching을 하고 레퍼런스 좀 보고 이랬고, 오늘부터 붙이기 시작했지. 지금 오전 열 시부터 했으니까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다섯 시간인데, 아, 그, 거의 일 분에 한 시간 걸리네. 와. 근데 이게, 아, 진짜 헷갈리는 게, 편집점을 어느 정도 내가 생각을 했다고 했는데, 아이고, 이게 복잡하네요. 이게 내 머릿속에는 이제 고프로하고 루믹스하고 핸드폰하고 영상들이 여기저기 있는 건 알지만 이걸 하나하나 찾아서 클립을 확인하고 다시 원하는 소스를 또 편집해서 집어넣고 이런 과정 아시죠?
아, 근데 그게 지금 오 분 삼십 초 나왔는데 몇 분 나올 것 같아요? 대충 겐또 보니까.
아, 근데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요. 그냥 십 분, 보통 십 분 클립을 많이 하니까 십 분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일 편, 이 편, 이제 한 두세 편 정도로 나, 한 세 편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Think about it right now. It's okay.
아, 네.
No matter where you find yourself, no matter what kind of stuff is going on in your life,
그러니까 다음 편에 계속 해가지고 마지막에 뭐 분명히 했던 것처럼 뭐 이제 영삼이 뭐 그 중간중간 빨갛게 편집돼서 뭐 영삼이
그게 이제 확실치는
underneath it all,
많은 거는
않으니까
it's going to be all right.
알겠지만 정확하게 자막을 이제 그러니까 야, 요약했구나, 뭐 했구나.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재밌습니다, 진짜.
You have more power than you might be giving yourself credit for. You have something that's going on in your life right now that's
그러고 있지 뭐.
challenging you.
그러고 있지 뭐.
And it's just a reminder to take a little bit better care of yourself.
그냥 뭐 해보는 거지. 재미없으면 없.
Because you're worth it. You have this feeling anytime you choose.